뭔가 어색하죠? 좀 그렇네요. <laughs> 조금 어딘가 음침한 느낌도 들고, 약간 섬뜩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로봇이 처음 만들어질 때 그 로봇 공학하는 사람들이 거의 쓸데없을 정도로, 무모할 정도로 사람하고 비슷한 로봇을 만들려고 무지 애를 썼어요. 꼭 그래야 되냐? 그런 이제 반론이 많이 제기가 됐었는데, 로봇은 그냥 로봇답게 삐삐삐삐삐 이러면서 이제 왔다 갔다 하고 뭐 그랬잖아요. 되게 귀엽고 괜찮은데 꼭 로봇을 사람처럼 꼭 만들 이유가 뭐 있느냐. 그런 류의 로봇을 우리가 휴머노이드 로봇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렇게 추구하다가 모리 마사히로가 이게 오히려 사람에게 혐오감을 줄 수 있다라는 걸 지적을 이제 하게 되죠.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사실은 로봇 공학자들 중에서 상당수가 그냥 로봇은 로봇답게 만들어 보자, 그런 분위기가 생겼어요. 마사히로의 이론이 영어로는 Uncanny Valley Theory라고 그렇게 이름이 붙었는데요. Uncanny라는 말은 불쾌한 또는 불편한 뭐 그런 뜻이거든요. 왠지 불편한 지점이 생기더라는 거예요. 사람이란 비슷하게 생긴 로봇을 만든답시고 한참 노력을 했는데 완벽하게 비슷해지지는 않고 굉장히 비슷한데 어딘가 이상하게 마음에 안 드는 그런 로봇을 보게 되면서 사람들이 오히려 혐오하게 되는 그 시점을 마치 계곡이 이렇게 생긴 것 같이 돼버렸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불쾌한 계곡. 저는 다른 동물들도 실제 동물이 아닌데 굉장히 비슷하게 보이면 저는 불편하던데요. 자기가 기르던 강아지가 세상을 떠났다. 그러면 그 강아지의 유전자를 복제해서 똑같은 강아지를 만들어 주겠다 하는 그런 게 있는데, 유전자가 아무리 똑같아도 일란성 쌍둥이 친구를 둔 사람들은 알아요. 둘 구별이 되거든요. 둘이 조금 달라요. 정확하게 유전적으로는 똑같지만 발생 과정에서 조금씩 발현하는데 약간의 차이가 생기기 때문에 둘이 조금 달라지는 거죠. 근데 만일 내가 그렇게 끔찍이도 사랑하던 내 강아지, 내 고양이를 복제를 했다. 그런데 완벽하게 똑같지 않다. 내가 분명히 차이점을 조금 발견할 거거든요. 그러면 끔찍할 것 같아요. 얘는 걔가 아닌데? 제 생각에 우리가 지금까지 경험한 거는 인간과 굉장히 닮은 이런 형체들을 경험하면서 느낀 감정을 갖고 있는 거지만, 제 생각에 동물들도 너무 비슷하게, 그런데 어딘가 분명히 다른 점이 있다. 그러면 그것도 불쾌할 것 같아요.
그렇게 엄청나게 닮지 않아서 그런 거겠죠. 오랑우탄이나 뭐 침팬지나 그들과 우리의 유사함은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이런 뭐 불쾌한 골짜기를 얘기할 만한 그 정도의 유사함이 전혀 아니니까요. 근데 악용됐었죠. 처음에 유럽에서 동물원이 처음 생기던 시절에 유럽의 귀족들이 세계 탐험 시대 때 어느 먼 나라에 가서 남들이 아무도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을 것 같은 그런 동물을 일부러 잡아가지고 자기 그 뒤뜰에 갖다 놓고 그 자기 성으로 사람들을 불러들인 거예요. 니네 이런 동물 본 적 있어? 그러면 사람들이 다 그냥 우와, 어떻게 저렇게 생긴 동물이 있습니까? 내가 얘를 저 남미에 어디 가서 잡아왔다는 거 아니냐고. 그 이제 그거를 자랑거리로 이제 하다가 그게 이제 축적이 되면서 어느 한 곳에 그런 동물들을 다 모아놓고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동물원이라는 게 이제 생긴 거거든요. 그때 처음으로 침팬지나 고릴라를 아프리카에서 데려다 놓고는 솔직히 다른 동물에 비해서는 우리랑 비슷한 점이 제법 많잖아요. 은근히 놀랐던 거는 사실이죠. 그러는 와중에 흑인들을 잡아다가 흑인들을 전시하는 그런 몰지각한 일들이 생긴 거예요. 그 흑인들을 동물원 우리에 가두고, 야 봐라, 쟤는 우리랑 더 닮은 게 아니라 그 옆에 있는 저 고릴라랑 더 닮았지 않냐고, 저게 비슷한 동물들이야, 뭐 이러면서 전시를 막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막 이랬던 거예요. 그 상황을 이렇게 한번 연상해 보면 닮기는 닮았는데 그렇게까지 완벽하게 닮은 게 아닌 거에 대한 안도감 뭐 이런 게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와 그들을 분리시키는 그런 도구로 사용해버린 그런 뭐 안타까운 역사가 있어요. 이 얘기를 하고 나면 영화 얘기를 하나 해야 되잖아요. 그 혹성탈출, 침팬지 두목, 시저가 나오잖아요. 되게 우리랑 닮은 듯 보이는데 사실은 뭐 그렇게 완벽하게 닮은 건 아니잖아요. 근데도 사람들이 그 영화를 보면서 뭐 아까 이 저 소닉 같은 그런 반응을 보인 건 아니잖아요. 시저의 성품이 영화에서 묘사가 되잖아요. 그 성품이 우리가 공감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캐릭터로 만들어지니까 겉모습으로만 이렇게 보면 불쾌한 골짜기에 빠져야 될 것 같은 모습인데 그렇지 않고 우리는 어느 정도 공감을 하면서 그 영화를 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너무 우리가 모습에 너무 집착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 또 영화 얘기 하나 또 하면 Her라는 영화 보셨나요? 저도 봤는데, 근데 그 영화에서 실제하지도 않는 컴퓨터 안에 들어있는 그 여성에게 관객으로서도 상당히 이렇게 매력도 느끼고 빨려 들어갈 수밖에 없었던 건 모습을 본 게 아니라 음성만 들었잖아요. 스칼렛 요한슨 목소리였다고 그러는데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약간 끈적끈적 그 섹시한 그런 목소리를 이제 연기를 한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이 불쾌한 골짜기 이 개념이, 물론 뭐 음성도 기계음을 들으면 불쾌하죠. 들어가지 마세요, 뭐 저거 저 이런 식으로 리듬도 없고 intonation도 없고 한 그런 목소리를 들으면 전혀 매력을 못 느끼지만, Her라는 영화에 나오는 그 여성의 목소리라든가 그런 데는 실제로 우리가 우리 생활에서 만나는 어떤 여성보다도 그냥 빨려 들어가는 거를 느끼잖아요. 우리 인간이 굉장히 시각적인 동물이거든요. 아주 대표적으로 시각적 동물이에요. 같은 영장류 중에서도. 그래서 지나치게 시각에 의존하는 우리 인간에게 벌어지는 지극히 시각적인 어떤 현상이 아닐까, 이 불쾌한 골짜기 현상이라는 건. 제가 처음에 얘기한 그 모리 마사히로의 이론에 제 나름대로 세밀하게 한번 분석을 해본다 그러면 참 재밌는 이론이라고 생각해요. 어쩌면 그분은 그런 이론을 얘기하면서도 로봇 공학이 어느 순간에 기가 막히게 세련되면 그걸 극복할 수 있으리라라는 희망적인 생각을 아마 표현한 것 같은데, 그런 때가 과연 올까? 저는 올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도 뭐 로봇 연구하시는 분들이랑 뭐 몇 차례 같이 앉아서 얘기도 해보고 뭐 이랬는데, 그 마사히로 선생님의 이론이 나오고 난 다음엔 그걸 아예 그냥 다 포기해버린 공학자들이 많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그 휴머노이드 로봇을 추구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언젠가는 그 우리 인간을 굉장히 닮았는데 역겨운이 아니라 닮고 은근히 마음이 끌리는 그런 로봇, 전 누군가는 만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랑 언젠가 우리 집에서 같이 살 로봇이 그 정도의 차이를 갖고 우리랑 아무 불편 없이 살게 되는 날이 저는 올 것 같아요. 저는 이 책의 저자를 저 개인적으로 아는 사이입니다. 브라이언 헤어를 아는데 약간 놀랐어요. 이런 책을 쓰리라고는 제가 기대를 못했습니다. 그렇게 뭐 다정한 친구는 아니거든요. <laughs> 근데 그 연구에 관해서는 뭐 참 탁월한 사람이고요. 어느 날 연구에 관해서 신의 한 수를 둔 거예요. 개를 연구하기 시작한 겁니다. 저는 이게 기가 막힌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무렵에 동물을 연구하는 우리들끼리는 무언의 합의가 있었어요. 무조건 오지에 가서 연구해야 돼요. 인간의 영향을 받지 않은 청정 자연의 모습을 연구해야 되는 거였어요. 근데 갑자기 개를 연구한다는 건 이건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브라이언 헤어가 개를 연구하기 시작하면서 한 말이 있어요. 그것도 진화인데 그거를 왜 부정해야 되느냐. 굉장한 용기였어요. 그로 인해서 우리는 이제 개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걸 알게 됐고요. 우리 주변에 살고 있는 동물들에 대한 연구가 굉장히 활발해졌습니다. 꼭 저 먼 데 가서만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우리랑 가까이 사는 동물들이 우리랑 같이 살면서 어떻게 적응하고 어떻게 변해갔을까. 이게 굉장히 훌륭한 연구 주제로 이제 인정받기 시작한 거죠. 다정한 것이 살아남는다. 네, 같이 사는 게 중요하니까요. 좋은 책입니다. 사실은 이 책이 되게 반가웠던 게 강연에서도 그렇고 제 여러 책에서 찔끔찔끔 이런 얘기를 제가 오래전부터 했어요. 그러면서 약간 늘 내가 헛소리 하고 있는 건 아닌가, 내 동료들이 나를 저렇게 근거도 없는 얘기를 저렇게 막 해대나 뭐 이럴까 봐 속으로 약간 겁을 내고 있었는데, 브라이언 헤어가 이렇게 아주 그냥 그런 얘기들을 다 모아가지고 이렇게 탁 책을 내주니까 동지를 만난 것 같아서 너무 반갑습니다. Thank you, Brian. <laughs> 불쾌한 골짜기 이론을 너무 불쾌하게 생각하지는 마세요. 약간 우리 인간이 갖고 있는 그 시각적인 어떤 자극에 대한 독특한 반응, 그런 게 일으키는 좀 묘한 그런 영역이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언젠가는 우리가 로봇을 전인격적으로 받아들이게 되는 어느 시대가 되면 그 로봇이 만들어내는 소리, 음성, 또 로봇의 품성 이런 거에 아마 우리가 애정을 느끼게 되는 그런 시대가 머지않아 올 겁니다. 그러면 그때가 되면 아, 우리가 불쾌한 골짜기를 이제 넘어섰구나, 빠져나왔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얘기하다 보니까 제가 제법 영화를 많이 봤네요. 네, 재미님들하고 재미있는 얘기 하니까 좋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I love you.